이건 영성일까요? 아니면 과대망상일까요? 두 개의 차이는 생각보다 명확합니다. 영성은 나를 더 깊이 이해하게 하고 타인을 더 따뜻하게 바라보게 합니다. 겸손해지고 열린 마음이 생기고 현실 속에서 더 균형 있게 살아가도록 돕죠. 영성은 현실을 회피하는 게 아니라 현실을 더 선명하게 보게 하는 힘입니다. 반대로 과대망상은 나는 특별하다, 나는 선택받았다 같은 과도한 확신으로 현실과의 연결이 약해집니다. 타인의 조언이 들리지 않고 자신의 생각만 절대적으로 믿게 되죠. 영성이 연결이라면 과대망상은 고립으로 향합니다. 영성은 나를 확장시키고 과대망상은 나를 좁힙니다. 내 마음이 넓어지고 관계가 깊어진다면 영성, 반대로 세상이 작아지고 고립된다면 조금 멈춰서 돌아볼 때입니다. 영혼을 깨우는 영성 마스터 천각이 함께합니다. 좋아요, 구독은 당신의 인격이며 댓글은 품격입니다. 감사합니다.